안녕하세요. 토픽쌤의 듣기쌤이에요. 오늘은 육 번 문제를 함께 듣고 문제를 풀어봐요. 그럼 같이 들어볼까요?
토요일에 삼 층 연습실 사용할 수 있어?
아직 관리실에 얘기를 못해서 잘 모르겠어.
토요일에 삼 층 연습실 사용할 수 있어?
아직 관리실에 얘기를 못해서 잘 모르겠어.
함께 대화를 살펴볼까요? 여자가 물어요. 토요일에 삼 층 연습실 사용할 수 있어? 연습실에서 실 이렇게 단어의 끝에 실이 있으면 보통 방이라는 뜻이에요. 옷가게에 이렇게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곳이 있지요? 이런 방을 탈의실, 그리고 일하는 곳을 사무실, 샤워하는 곳을 샤워실이라고 해요. 이 밖에도 화장실, 휴게실 등 무엇을 하는 곳, 방의 의미로 실을 사용해요. 그럼 연습실은 무엇을 하는 방일까요? 연습. 이렇게 춤이나 노래, 악기 등을 연습하는 방이에요. 토요일에 연습실 사용할 수 있어? 물었으니까 여자는 토요일에 연습실을 사용할 수 있는지 몰라서 남자에게 물었어요. 남자가 대답해요. 아직 관리실에 얘기를 못해서 잘 모르겠어. 여기도 실이 있네요. 관리실. 여러분 혹시 여기 알아요? 본 적이 있지요? 관리실이라고 하면 건물을 관리하는 방, 관리하는 곳이에요. 건물에 문제가 생겼을 때나 건물 내 어떤 장소를 이용하고 싶을 때는 여기에 문의해야 해요. 두 사람 다 토요일에 연습실을 사용할 수 있는지는 몰라요. 그럼 문제 유형을 간단히 살펴봅시다.
육 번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유형을 한번 살펴봅시다. 사 번에서 팔 번 문제는 여자와 남자의 짧은 대화를 듣고 이어지는 대답, 그 다음 말을 고르는 문제예요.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으면 지난 영상을 보세요. 오른쪽 위를 누르면 볼 수 있어요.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이 문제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 사람의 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육 번 문제도 마지막 사람의 말이 중요해요. 무엇을 묻는지 잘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보세요.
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. 한 번 읽겠습니다. 육 번.
토요일에 삼 층 연습실 사용할 수 있어?
아직 관리실에 얘기를 못해서 잘 모르겠어.
육 번 문제를 함께 볼까요? 여자가 연습실을 사용할 수 있는지 물었는데 남자도 관리실에 얘기를 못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른다고 했어요. 그럼 다음으로 여자는 어떤 말을 할까요? 맞아요. 연습실에 대한 내용이나 연습실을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내용이 올 것 같아요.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? 일 번. 그럼 토요일에 보자. 이것은 연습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답이 아니지요? 이 번 볼까요? 그럼 내가 가서 물어볼게. 그렇지요? 여자는 관리실에 가서 연습실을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고 확인해야 해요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에요. 나머지도 함께 살펴볼까요? 연습실은 삼 층으로 가면 돼. 남자가 여자에게 연습실이 어디 있는지 묻지 않았어요. 그래서 답이 아니에요. 사 번. 주말에 연습이 없는 줄 알았어. 은 줄 알았어 는 내가 그렇게 알고 있었어 라는 뜻이에요. 여자는 토요일에 삼 층 연습실을 사용할 수 있냐고 물었으니까 연습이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답이 아니에요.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. 알림과 구독, 좋아요까지 누르고 우리 같이 공부해요. 영상을 보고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